그러니까 시험을 통과해서 가사 서비스 자격증을 따면 술이나 청소 업무를 더 받을 수 있다는 거군요?
정확해, 시노부 씨. 야시로 봉행이 가사기술 교육 및 시험을 시행하는 건 주민들의 원활한 구직 활동을 촉진하기 위해서야.
아, 여행자. 맞아. 지금 야시로 봉행의 가사기술 교육에 대해 알아보고 있었어. 토마 씨가 그러는데 연수를 마치고 시험을 통과하면 야시로 봉행에서 자격증을 발급해준대. 일자리를 찾을 때 큰 도움이 될 거야.
시노부 씨의 능력이라면 자격증을 따는 건 손쉬울 거야.
과찬이세요. 사실 저는 걱정 안 되는데 아라타키파의 다른 사람들이 영 불안해서요. 형님의 저번 일자리는 아이사 대중탕에서 손님 등을 미는 거였는데 힘이 너무 센 나머지 손님들에게 상처를 내고 말았어요. 아키라는 한 달 전에 시무라야에서 꼬치를 구웠는데 한 꼬치를 구울 때마다 세 꼬치씩 먹어치웠고요. 옆에서 말리지 않았으면 시무라야는 그달 적자를 봤을 거예요. 마모루랑 겐타도 비슷해요. 걱정 안 해도 되는 건 우시 정도뿐이죠. 어차피 일을 안 하니까요. 네 염려대로야. 내가 물어보니까 다들 이구동성으로 이렇게 대답하더라. 미안, 우리 또 잘렸어, 헤헤. 결론적으로 현재 나를 제외한 모든 아라타키파 멤버가 실직 상태야.
그래서 시노부 씨는 아라타키파 사람들이 자격증을 따게 해주려는 거야?
네, 맞아요. 하지만 그 사람들끼리 수업을 듣고 시험을 봐서 붙는 건 거의 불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먼저 자격증을 따보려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을 지도해주면 성공률이 높아질 테니까요.
빈틈없는 계획이네. 그럼 시노부 씨, 지금 접수하겠어?
잠시만요. 가서 제출할 서류도 가져오고 형님한테도 말하고 올게요.
그래, 준비 다 하면 야시로 봉행에서 나한테 접수해줘. 내가 휴가 가기 전까지는 접수를 마감하지 않을게.
네, 최대한 서두를게요. 감사해요, 토마 씨.
똑 부러진 친구네. 네가 보기엔 어때? 오랜만이야, 여행자. 응, 이번 가사기술 교육은 야시로 봉행에서 적극 추진하는 사업이거든. 접수 업무를 끝내면 나는 장기 휴가를 쓰려고. 가주님께도 이미 허락을 받았어. 몬드에 돌아가서 어머니를 도와드리고 올 거야. 왜 그렇게 놀라? 아, 그러고 보니 내가 가족 얘기를 해준 적이 없구나. 우린 그냥 평범한 집안이야. 어머니는 몬드에서 나고 자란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기사셔. 쇄국령이 폐지된 후로 몬드와 이나즈마의 교류가 부쩍 늘어나서 나도 어머니와 편지를 주고받기 편해졌어. <laughs> 한 번은 편지로 이나즈마에 무슨 술이 있는지 궁금하다면서 이나즈마의 술을 꼭 보내달라고 하시지 뭐야. 몬드의 민들레주에 비할 수 있는 술이 어딨다고. 뭐 지금은 어머니도 고향의 술을 마시기 어려운 입장이지만 바르카 대단장님이 이끄는 원정대가 노드크라이에 있는데 우리 어머니도 소집 요청을 받고 합류하러 가셨거든. 이번에 돌아가면 어머니가 집에 남기고 간 물건을 정리해야 해. 오랜만에 가는데 몬드성이 얼마나 변했을지 모르겠네. 넌 세상 곳곳을 여행하는 사람이니 기회가 되면 몬드성에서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무알콜 사과주를 안 마신 지 오래됐는데 천사의 몫에 가볼까? 이나즈마에 없는 술을 사서 모두에게 선물할 겸.
타운 와이너리의 민들레주. 기회 되면 꼭 마셔.
<laughs> 그럼요. 역시 민들레주는 몬드성께 최고죠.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좀 더 마셔. 사과주랑 민들레주 말고 여기 칵테일도 아주 괜찮아. 난 개인적으로 오후의 죽음을 추천해.
케이아 씨 말씀이 맞아요. 그럼 메뉴 좀 볼까요? 어, 여행자! 정말 몬드성에서 만났네? <laughs> 그런 말을 들으니까 왠지 묘하네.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명예기사가 나의 귀향을 환영해주다니. 아, 귀담아 듣지 마. <laughs> 그냥 뭐랄까, 기쁘기도 하고 감회가 새롭기도 해서 정말 오랜만에 온 거거든.
어머니가 남기고 가신 물건은 다 정리했어. 중요한 증서랑 오래된 물건 같은 것도 전부 잘 보관해뒀지. 또 집을 오래 비우면 어디가 새거나 무너지거나 하는 문제가 생기기 마련이니 청소랑 점검도 싹 마쳤어. 그렇게 한참을 정리하고 이제 막 일이 끝나서 바람 쐬러 나왔다가 케이아 씨를 만나게 된 거야.
기회 되면 자주 놀러와, 토마 씨. 명예기사뿐만 아니라 우리도 올리캐 씨 아들의 귀환은 언제든 환영이니까. 명예기사도 그렇게 생각하지?
<laughs> 고마워요. 그리고 오늘 케이아 씨를 만나지 않았으면 몬드성이 어디가 바뀌었는지도 알지 못했을 거예요. 그것도 감사해요.
별 말씀을. 올리캐 씨는 내 기사단 선배기도 하거든. 그분의 가족을 도울 수 있어서 나도 영광이야. 게다가 토마 씨와의 대화는 무척 즐거웠어. 몬드 사람의 시선으로 들려주는 이나즈마 이야기는 문서나 자료에 적힌 것보다 훨씬 흥미롭더군.
더 듣고 싶으시면 편지를 주고받을 주소를 교환하는 건 어때요? 몇 마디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이야기가 많아요.
아, 좋지. 내 쪽은 페보니우스 기사단으로 보내주면 돼. 내가 보낼 땐?
이나즈마의 야시로 봉행, 카미사토 저택으로 보내주세요. 반나절 만에 고향에서 오랜 친구도 만나고 새 친구도 사귀었네요. 게다가 새 친구는 제 가족과도 잘 아는 사이라니. 오늘처럼 기분 좋은 날엔 술 한 잔 정도는 마셔줘야죠. 어디 보자. 오후의 죽음. 독한 술인가?
왜 그래?
아, 독한 술은 못 마시거든요. 한 잔만 마셔도 얼굴이 빨개져서요. 아쉽네요.
좀 의외긴 하네. 올리캐 씨는 주량이 상당하거든.
맞아요. 어릴 때 어머니를 따라 천사의 몫에서 열린 기사단 회식에 참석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 어른들은 다 민들레주랑 사과주 같은 걸 마시는데 저만 무알콜 사과주를 마셔서 엄청 속상했어요.
<laughs> 그럼 토마 씨도 어른의 술을 따라 마셨겠구나.
아, <laughs> 들켰네요. 옆에 있던 어른의 잔과 제 잔을 몰래 바꿔치기 했죠. 음, 주방 옆 테이블에 앉았던 기억이 나요.
몬드성에서 자란 아이 중에 안 그런 애가 있을까? 나랑 다이루크도 어릴 때 그랬어.
역시 이런 건 몬드에서 자란 친구랑 얘기해야 잘 통한다니까요. 아무튼 그때는 진짜 힘들었어요. 나중에 어머니가 이나즈마로 사과주를 보내주셨을 때 이제 다 컸으니 괜찮겠지 싶어서 다시 마셔봤거든요. 근데도 엄청 독하더라고요. 결국 남은 술은 전부 가문 사람들에게 나눠줬는데 다들 무척 좋아했어요. 그리고 저한테 작은 답례품을 주길래 전부 모아서 몬드에 계신 어머니에게 보내드렸죠.
올리캐 씨가 한동안 이나즈마 간식을 나눠주고 다닌 적이 있는데 그때구나.
아마도요. 케이아 씨도 드셨나요?
응, 난 경단을 받았는데 무척 맛있었어. 이건 야시로 봉행의 어느 친구에게 고마워해야 하려나?
경단이라면 아마 아야카 아가씨일 거예요. 가주님은 모둠튀김, 히로타츠 씨는 주먹밥을 주셨죠. 술 두 병으로 선물을 잔뜩 얻었다니까요.
토마 씨는 울리케 씨를 많이 닮았네. 그만큼 좋은 사람이니까 선물도 많이 받는 거야. 토마 씨, 어머님이 노드크라이로 떠나실 때 기사단에서 소규모 환송회를 연 거 알아? 소규모라곤 하지만 천사의 목 일 층이 사람으로 꽉 찼었어. 나도 갔었지. 털털하지만 세심하고 따뜻하면서도 상냥한 분이었어. 그분은 존경스러운 기사야.
어머니가 이 말을 들으면 기뻐하실 거야. 다음에 노드크라이에 편지를 쓸 때 꼭 전해드려야겠다. 이나즈마의 좋은 술도 한 병 보내고요. 음, 그치만 오늘은 일단 무알콜 사과주부터 마실까요?
좋아. 가끔은 다른 걸 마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 선배의 재미있는 일화도 듣고 새 친구도 사귄 기념으로 이 두 잔은 내가 살게. 명예 기사 것도. 참, 전에 토마 씨가 이나즈마 요괴 얘기를 해주다 말았는데. 너구리 요괴와 여우의 내기라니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네. <laughs>
사실 이건 전설이 아니라 실화예요. 나중에 이나즈마에 오실 일 있으면 야시로 봉행해서 절 찾아주세요. 제가 진짜 요괴를 소개해드릴게요. 이나즈마에선 오니와 텐구도 평범한 사람과 똑같이 일하고 있거든요.
이나즈마로 여행 갈 날이 벌써 기다려지는걸? 오늘 술자리는 수확이 크네.
그럼 약속이에요. 이나즈마의 친구들도 케이아 씨를 분명 좋아할 거예요. 이번에는 케이아 씨가 절 챙겨주셨으니 다음에는 제가 꼭 케이아 씨를 대접할게요.
역시 모전자전이야. 울리케 씨도 통이 크신데. 그럼 기대하고 있을게.